시간의 상대성이 적용되어 버린 겁니다. 쫄따구 때 일병 때는 그렇게 시간이 하루가 부족했는데 말년병장이 되니까 시간의 상대성으로 말미암아 이 말년병장은 시간이요 너무너무나 지겨운 겁니다. 요나가 니느웨 성에서 말년병장이 되어버린 겁니다. 그들은요, 니느웨 성의 백성들은 하루하루가 너무나 긴박한데 하루하루를 갖다가 너무너무나 소중하고 내 속에 어떻게 하면 지옥을 뽑아낼까? 그들에게 관심은요, 니느웨 성이 무너지는 것이 아닌 겁니다. 그들의 관심은, 진짜 관심은 뭐냐? 내 속에 지옥을 뽑아내는 겁니다. 내가 정결한 가운데 니느웨 성이 무너지든 말든 내가 하나님 앞에 심판하시는 하나님, 그 하나님 앞에 나는 정결함을 위하여서 그들은 사십 일 동안에 고군분투를 하고 있는데 힘쓰고 애쓰고 더욱 간절히 겟세마네 동산에 예수님이 기도하듯 그렇게 기도를 하고 있는데 요나는요, 구경꾼이 된 거예요.